안녕하세요. 7월 12일 성물이 업데이트 됐습니다. 그래서 성물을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성물은 우리가 변신하고 인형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파상점에서 주문서 구입 후 소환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성물은 마찬가지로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신화까지 등급이 있고, 그리고 그에 따른 컬렉션이 있습니다. 획득 방법으로는 뽑기가 있고, 성물 제작 코인으로 제작할 수가 있고, 그리고 합성으로 이제 뽑을 수 있고요. 그 합성에 따른 천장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상점에 가시면 보시면은 여기 성물 뽑기 아데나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성물 제작 코인 상자 이것도 있으니까는 꼭 구매하시고요. 그리고 퀘스트에 가셔갖고 미션에 보시면은 일간, 주간, 월간 보시면은 성물 제작 코인을 줍니다. 그러니까 꼭 확인하시고 챙기시길 바라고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성물의 옵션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성물의 옵션은 이제 경험치 획득량 증가, 그리고 스킬 쿨 타임 감소, 그리고 최대 HP 증가, 그리고 그 외에 부가 옵션, 그리고 스킬 레벨이 있어요. 성물의 등급이 높을수록 경험치하고 최대 HP 그리고 쿨 타임 퍼센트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스킬 렙 옵션은 영웅 성물부터 스킬 레벨이 이렇게 붙고요. 스킬 레벨은 이제 4까지, 성물로 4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스킬 레벨이 1이다 그러면은 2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2다 하면은 3이 되는 거고, 이제 성물까지 해가지고 최대로 올릴 수 있는 게 4까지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스킬 쿨 타임 감소, 이 옵션 같은 경우에는 액티브 스킬에만 적용이 되고요. 이제 일반 같은 경우에는 뽑기에서 전부 획득이 가능해요. 뽑기에서 전부 획득이 가능하고, 그리고 고급 고급에는 이제 8가지 성물이 있는데 여기서 7가지는 뽑기에서 획득이 가능하고, 여기 보시면 창고지기의 보물상자, 이거는 성물 코인 8,000개로 제작을 하셔야 돼요. 뽑기에서 안 나오고 제작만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희귀 성물 같은 경우에는 총 10종, 총 10개의 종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오우거킹의 도끼는 뽑기로밖에 안 나와요. 합성으로는 나오지 않고 오로지 뽑기로만 나옵니다. 그리고 판도라의 물약, 이거는 패키지 사야지 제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싱클레어의 노트, 이거는 성물 코인 5만 개로 제작을 하셔야 됩니다. 이어서 영웅, 영웅은 총 6종류예요. 6종류고 총 5가지, 5종류가 뽑기로 나오고, 보시면 듀란의 투구, 듀란의 투구는 이제 성물 코인 70만 개로 제작을 하셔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이제 무소과금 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영웅까지라고 보고요. 여기 보시면 듀란의 투구를 목표로 해서 하다 보면은 언젠가 성물 제작 코인을 모을 수 있지 않을까요? 열심히 코인을 모아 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해 보았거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